Humor. Humor가 뭐죠?
로봇.
아, humor.
아,
Humor. 우리나라 거랑 비슷해. Humor, humor. Humor가 뭐예요? Humor. 유머입니다. 바로 우리나라 말로.
아,
유머입니다. 유머. 웃긴 거예요. 웃긴 거. 유머입니다. 유머. 유머. 비슷하죠? <laughs> 자, humor에 관련된 내용이요. A story of an old couple. 자, old couple이 뭐죠? 노인 부부에 관련된 내용이죠. 이 노인 부부에 관련된 이야기.
다 이야기네요.
자, 아, 이제 이건데, 근데 이거 주제는 humor죠. 이건 웃긴 거예요, 웃긴 거. 한번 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A couple in their 90s is getting forgetful. 오, 커플이 있는데 몇 살이래?
90살.
90대입니다. 90대. 90대입니다. Getting forgetful. 근데 90대들은, 그들은 어떻게 되는 거야? Getting?
아니죠. 건망증이 있어요.
잊어버리기 쉬워져. 이제 기억력이 상실되고 있죠. So, 그럼으로써 their doctors advise. 그들의 의사가 충고, 조언을 해준다.
충분히.
그들에게 them. 여기서 them 누굽니까?
90대.
그죠. 90대 요 커플을 말하는 거죠. 요 커플을 말하는 겁니다.
부부원.
<clears throat> 그죠. 부부. 커플 부부. To write things down. 어떻게 합니까? Write things down.
일기를 써요.
아니, 적으라는 겁니다. 적으십시오. To help them remember. 여기서 them은 뭐죠?
그것들.
아닙니다. 바로 여기 90대 커플들입니다. 그 90대들이 도움을 받을 수 있도록 remember. 기억을 기억나게끔 그들의 기억력을 도와주도록 다 쓰라는 거예요. 잊어버리지 않게. 자, 가보겠습니다. That night, 그날 밤에 when the old man is about to go to the kitchen for a drink. 자, 그날 밤에 한 그 늙은 노인이라고 했습니다. 늙은이라니까 좀 그런 노인이 is about to go to kitchen. 이제 부엌으로 가려고 했던 참이었습니다. About to go니까요. 뭐 때문에 간다고요?
마시려.
목말라서 물 마시러 간다고요. His wife asked him. 그녀의 아내가 남편에게 ask니까 뭐예요? 이거 요청하는 거예요? 아니면은 물어본 거죠?
물어본.
그죠? Ask him. 그에게 요청했어요. 요청. 물어보죠. To get her a bowl of ice cream. 뭐 갖다 달래요? 아이스크림 한 그릇 갖다 달라고 한 거죠. Bowl이니까 아이스크림. 아이스크림 한 그릇을 갖다 달라고. She gently remind him. 그녀가 어떻게 했어요? Gently <clears throat> 부드럽게 그에게 다시 한번 상기시켰습니다. Remind니까 상기시킨 거죠. 그에게 Shouldn't you write it down? 아, 당시 적어야 되지 않을까? 가다가 까먹지 않을까? 부엌까지 가는데 그 정도로 기억력이 <laughs> 침퇴하는 거예요. 90세에 대해서. 그러니까 he said, 그가 말하기를 No, I can't remember it. 나 기억할 수 있어. 걱정 마. 안 사네. 막 이러면서 그러니까 Before he returned to go, his wife said. 근데 그가 또 돌아서서 갈라는 차에 그녀의 아내가 말하기를 Well, since you are going anyway. 뭐 당신이 여튼 뭐 간다니까 I'd like some strawberry on top. 그 뭐래? 나 뭐 하고 싶대? 나 위에다가 딸기 얹어줬으면 좋겠어.
딸기.
아이스크림 top이겠죠? 좀 아이스크림 그 딸기 몇 개 좀 올려줬으면 좋겠어. 그러니까 You had better write that down. 너 이거 분명히 너 이거는 까먹을 테니까 너 딱 쓰라는 거죠. You better, 너 이거 쓰는 게 좋을 것 같아. 이거는 쓰는 게 좋을 것 같아. 그러니까 남편이 또 reply 합니다. reply가 무슨 뜻이죠? 대답하다는 겁니다. 대답. 그 댓글 달다 할 때, 이 댓글 달 때 RE 이렇게 돼 있고 돼 있는 거 보셨어요?
아.
이게 reply입니다. Reply. 대답합니다. 대답입니다. 답글. I've got it in my mind. I've got it in my mind. 뭐래요 벌써? 이거 do가 have죠? Have 플러스 pp죠? 자, 나 벌써 그거 아까부터 마음속에 있었다는 거죠. 지금 네가 처음 말할 때부터 지금까지 다 걱정하지 마. 야, 마음에 새겼어. She added. 근데 그녀가 또 더해서 말하기를 I'd also like fresh ice cream. 나 근데 진짜 신선한 아이스크림 원해. Now I'm certain you'll forget that. Contain이 뭐죠? Contain?
Certain.
아, certain. Certain. Certain.
정.
어, 그죠. 특정. 너 이거 분명히 이거 까먹을 거야. Fresh 아이스크림이라는 건 너 까먹을 거야. 이러는 거야. At this word, 이 말에 he lose his temper and say. 그 temper가 뭐죠? Temper? What is temper?
Temper.
그 성깔입니다. 성깔. 이 남편이 이제 화가 난 거야. 화. 그의 화를 못 이겼다는 거야. 그 이제 lose his temper니까 그의 화를 lose, 놔버렸다는 거. 그러니까 화를 내는 거예요, 이제. He lose his temper and say, I do remember that. 나 그거 기억한다고! 막 이러면서 ice cream with strawberries and fresh ice cream. 오, 정확하게 기억했죠? 그죠? 아이스크림인데 그 위에 뭐가 있어요? Strawberry가 있고 아이스크림이 어때야 된다고? Fresh. 신선해야 된다고. He then hurries into the kitchen. 그리고 나서 빠르게 kitchen 부엌으로 갔습니다. 20 minutes later, 20분 뒤에 he returned with a plate of bacon and eggs. <laughs> 근데 남편이 뭐였어요? 돌아왔는데 뭐랑 같이 돌아왔습니까? 접시에 베이컨과 egg를 갖고 왔어요. <laughs> 계란, 아침 식사 거야. 그리고 his wife stare at the plate. 그리고 나서 stares at the plate. 그녀가, 그녀, 그의, 아니, 그의 아내가 이제 그 접시를 보고 이제 쏘는 거죠. 그 stares니까 이거 뭐야. 잔소리를 하는 거죠. For a moment. 그리고 나서는 and ask. 그리고 말합니다. Where's my toast? 내 토스트는 어디 있는데? 막 이러는 거야. <laughs> 둘 다,